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영우티비의 천영우입니다. 북한의 조선노동당 팔 차 대회가 지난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장장 팔 일간이나 열렸죠. 당대회가 형식적으로는 당의 최고기관으로서 당의 노선과 정책 기조를 결정하고 지도부를 개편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런데 신정체제인 북한에서는 사실상 김일성 교의 부흥회 같은 그런 역할을 합니다. 교주의 권위를 높이고 김일성 교를 이끌어갈 성직자들과 신도들의 사상적, 신앙적 동요를 막고 결속을 다지는 게 가장 중요한 실질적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대회의 핵심은 김정은의 보고입니다. 말이 보고지 사실은 위일적 영도체제 하에서 수령이 내리는 교시입니다. 김정은의 보고는 칠 차 대회 이후 대내외 정책에 대한 실적을 평가하고 향후 비전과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내용이 백화점식으로 장황합니다. 읽는 데만 아홉 시간이나 걸렸다는데 할 말이 많을수록 내용은 빈약한 법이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핵무기를 악착같이 틀어쥐고 자력갱생으로 경제난국을 정면 돌파하자는 건데 공허하기 짝이 없고 허장성세로 가득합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자력갱생 외에 뾰족한 대책이 없다는 걸 사실상 인정하고 있습니다. 제재 해제 없이는 살 길이 막막하다는 뜻이죠. 군사 분야, 대미관계, 대남관계, 대내정책 등에서 어, 특기할 만한 사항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군사 분야부터 들여다보면 핵과 재래식 무력을 계속 증강해 나가겠다는 게 요지입니다. 핵무기와 운반수단의 질적 고도화와 다양화 방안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핵탄두를 소형화 경량화하겠다. 첨단 전술 핵무기 개발하겠다. 초대형 핵탄두 생산도 계속하겠다. 핵잠수함 개발해서 수중 발사 전략 핵무기를 보유하겠다. 명중률을 제고해서 핵 선제 및 보복 타격 능력을 고도화하겠다. 극초음속 활공비행 전투부 개발하겠다는 등 야무진 꿈을 잔뜩 늘어놓았습니다. 정찰 위성 무인기와 같은 감시 정찰 자산도 개발하고 재래식 분야에서도 첨단 정밀 무기로 정예화하겠다고 합니다. 북한의 의지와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도 조심해야 하지만은 과대평가할 필요도 없습니다.
북한의 실력으로 오 년 내지 십 년 내에는 실현하기 어려운 허황된 목표가 많습니다. 개발할 능력이 있으면 극비에 붙이고 조용히 하면 될 일을 굳이 공개하는 의도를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대내적으로 경제 제재, 코로나로 인한 국경 봉쇄, 그리고 자연재해가 한꺼번에 닥친 삼중고로 극심한 경제난에 시달리고 있는 북한 주민들을 안심시키고 자신감을 갖게 해주려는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 우리가 막강한 핵무력을 보유하고 있고 이걸 질적 양적으로 증강하고 있으니까 미국은 절대로 우리를 못 건드린다. 너무 쫄지 말고 자력갱생으로 난국을 정면 돌파하자는 그런 독려의 성격이 강합니다. 동시에 미국을 향한 메시지도 분명합니다. 당신들이 제재 해제 안 해주고 계속 괴롭히면 우리는 더 위력적인 전략 핵무기를 만들겠다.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미국에 더 불리해질 테니까 속히 우리가 원하는 딜 갖고 나오라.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겁니다. 북한은 경제적으로 어려울수록 약한 모습 안 보이려고 더 애를 씁니다. 무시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하는 걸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에 힘들수록 허장성세를 부리는 겁니다. 대미 협상의 레버리지를 높이려는 그런 계산도 작용했다고 봅니다. 핵무기와 운반수단의 기술이 고도화되고 핵무기의 양이 늘어날수록 협상에서 더 큰 것을 받아낼 수가 있고 더 많은 핵무기를 지킬 수 있다는 계산이죠. 그러면 미국의 위협이 될 다탄두와 핵잠수함 개발은 가능할까요? 불가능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향후 십 년 내에는 현실성이 없다고 봅니다. 북한이 아이씨비엠 기술을 고도화하는데 일 차적으로 넘어야 할 장벽은 고체 연료 추진 시스템을 만드는 건데 이것도 많은 연구개발과 시험 발사를 거쳐야 합니다. 다탄두는 그보다 훨씬 어려운 기술이고 발사 시험 몇 번으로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북한이 거기까지 나가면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제재 강화로 끝나지 않고 군사적으로 해결할 개연성이 높아집니다. 북한이 말하는 핵 잠수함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에스엘비엠을 장착한 걸 말하는데 이게 대단한 것 같지만은 실은 미국에 별로 위협이 안 됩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디젤 잠수함에 싣고 미국 원자력 잠수함이 들어갈 수 없는 수심 이백 미터 이하의 연근해에 숨어 있을 때가 한미 양국이 찾아내고 추적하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북한 연안에 숨어있는 재래식 잠수함을 잡는 데는 한국 해군의 이공구 잠수함이 최고입니다. 림팩 훈련에서 미국 항공모함을 어뢰로 명중시키고도 미국 이지스 구축함들과 대잠 초계기들이 끝까지 찾아내지 못한 게 한국의 이공구급 디젤 잠수함입니다. 이공구의 연료전지를 리튬 이온 전지로 교체해서 잠항 능력을 대폭 늘려서 여러 척이 북한 잠수함 기지를 포위하고 길목을 차단하는 게 에스엘비엠을 장착한 북한 잠수함을 잡는 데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북한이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어서 한미일 삼국의 잠수함들과 대잠 초계기가 우글거리는 외해로 빠져나오면 디젤 잠수함보다 훨씬 잡기가 쉽습니다. 디젤 잠수함은 물 속에서는 배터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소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원자력 잠수함은 빨리 가고 멀리 가는 데는 유리하지만은 수중에서도 원자로와 냉각 장치를 끌 수가 없기 때문에 소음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탐지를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중국의 원자력 잠수함이 일본 센카쿠 열도 근해를 침범했다가 일본 소류급 디젤 에이아이피 잠수함에 잡히는 경우는 있어도 중국 원자력 잠수함은 일본 디젤 잠수함을 죽어도 못 잡는 이치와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경수로조차 가동해본 경험이 없는 북한이 잠수함에 장착할 크기의 소형 원자로를 설계하고 운영할 능력을 확보하는 게 십 년 내에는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것은 김정은이 개발하겠다는 첨단 전술 핵무기입니다. 전술핵이란 남한을 공격하는 데만 사용할 단거리 핵미사일을 말합니다. 전술핵과 전략핵을 구분하는 국제적 기준은 운반수단의 사정거리입니다. 미국, 러시아 간 전략무기 감축조약 스타트에서 전략무기의 개념과 범위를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 그리고 장거리 전략폭격기에 탑재된 핵무기로 한정을 했는데, 미국과 러시아가 상대방 영토를 공격할 수 있는 사거리를 가진 핵무기들을 대상으로 한 거죠. 작년에 트럼프가 폐기한 아이엔에프는 오백 내지 오천오백 킬로미터 사거리의 핵미사일을 유럽에 배치하는 것을 금지한 조약입니다.
일반적으로 전략핵을 만드는 데는 돈이 많이 들고 수량도 제한되기 때문에 위력이 가장 큰 탄두를 장착하는 반면에 전장에서 사용할 단거리 핵미사일에는 위력이 비교적 약한 소형 탄두를 장착을 합니다. 그러나 동일한 탄두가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미사일에 장착되면 전략핵으로 분류가 되고 오백 킬로미터 이하 단거리 미사일에 장착되면 전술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야무진 꿈을 너무 자세히 언급하다가 보니까 중요한 군사 기밀을 하나 누설한 것 같습니다. 첨단 전술 핵무기를 만들겠다는 말은 아직 못 만들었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핵탄두 소형화 기술이 단거리 미사일에 탑재할 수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다는 기밀을 은연중에 노출한 셈입니다. 핵탄두를 장착하는데 가장 중요한 기술적 요건은 미사일의 직경, 두께입니다. 예컨대 화성 십오 아이씨비엠의 직경은 이 미터 정도가 되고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 케이엔 이십삼이죠. 이건 직경이 일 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화성 십오에 탑재할 핵탄두를 만들 기술은 확보했는데 이스칸데르에 탑재할 만큼 핵탄두를 소형화하지는 못했다는 그런 이야기죠. 물론 단거리 미사일이 없다고 핵으로 한국을 공격할 수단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본토나 괌기지까지 날아갈 화성 십오나 화성 십이 미사일을 고각 발사하면 한국 영토에 떨어지게 할 수는 있지만은 고체 연료 시스템을 개발할 때까지는 발사하는 데만 몇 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사전 탐지를 어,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대미 관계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 집권하든 미국이라는 실체와 대조선 정책의 본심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새로운 조미관계 수립의 열쇠는 미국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하는 데 있다. 강대강 선대선의 원칙에서 미국을 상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많이 들어본 원론적인 입장입니다. 미국과 협상의 문을 열어두고 있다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은근히 협상 재개를 기대하면서도 우리가 대화를 구걸하지는 않겠다. 양보할 생각은 없다. 기죽지 않겠다는 그런 뻣뻣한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남 관계에 대해서는 현재의 교착 상태의 책임을 남측에 돌리고 남북 관계의 회복 여부는 남한의 태도에 달려있다고 했는데 이건 북한스러운 전형적 언급이지 새로운 건 아닙니다.
남측이 방역 협력, 어, 인도주의적 협력, 개별 관광 같은 제안으로 관계 개선을 해보겠다는 것 같은데 정말 한심하다. 문제의 본질은 그게 아니고 첨단 군사장비 반입과 한미 합동 군사연습 중지하라는 경고를 외면하면서 남북 합의 이행에 역행하는 것이라고 준엄하게 꾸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조선 당국이 비정상적이며 반통일적인 행태들을 엄정 관리하고 근원적으로 제거해버릴 때 공고한 신뢰와 화해에 기초한 북남 관계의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무슨 소리일까요? 한마디로 전단금지법 제정하고 한미 군사훈련 중단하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북한의 하수인 역할 제대로 하는지를 보고 문재인 정부와 대화를 재개하는 은혜를 베풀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남북 대화 금단 현상을 최대한 활용해서 남한을 지방정부로 격하시키고 이참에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갑을관계, 종속관계를 분명히 설정해 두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정은의 보고에서 특별히 주목되는 점은 자기들은 핵무기를 그렇게 열심히 만들고 신형 미사일을 수없이 시험 발사하면서 한국의 재래식 전력 증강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를 시비하려면 남한의 첨단 무기 개발에 대해서 문 대통령이 직접 한 발언부터 설명을 하고 계속되는 첨단 공격 장비 반입의 목적과 본심을 설득력 있게 해명하라고 윽박지른 겁니다. 한마디로 북한이 핵과 미사일로 남한을 공격하는데 방해가 되거나 감히 대드는데 사용할 첨단 무기를 개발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끝으로 주목할 것은 북한 내의 사상적 동요가 심상치 않은 정황이 김정은의 보고에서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작년 십이월 사일 어, 북한 최고인민회의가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이라는 걸 제정을 했는데 이번 당대회 보고에서는 비사회주의, 반사회주의 현상을 쓸어버리고 사회주의 생활 양식을 철저히 확립하기 위한 투쟁을 벌이자는 언급이 있는가 하면 간부들이 사상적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교양과 통제를 강화하자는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일반 주민들의 사상적 동요는 이해가 가는데 간부들의 사상적 변질을 김정은이 걱정할 상황이라면 이건 앞으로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김여정이 대북 전단 막기 위해서 미친 듯이 발악하고 문재인 정부가 전 세계 문명 민주국가들의 조롱과 비난을 무릅쓰고 대북 전단 금지법을 제정한 그 절박한 사정에 대한 의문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영우티비의 천영우였습니다.